안녕하세요. 너전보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신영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공과대학 내부인데요. 공과대학에는 총 아홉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이 수많은 학과 중 저희가 오늘 톱파볼 학과는 바로 국내 유일의 교육용 원자로를 보유하고 있는 원자력공학과입니다. 지금 강의실 안에 원자공 학생 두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 학생회장 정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자력공학과 부학생회장 정다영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원자력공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는 국내 유일의 교육용 원자로를 보유하고 있고 또 각종 실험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의 전 분야에 걸친 기술과 방사선 분야의 고급 기술 인력 양성을 하는 학과입니다.
아울러 공학 지식의 습득, 응용을 거쳐 설계에 이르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 국제적 수준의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두 분께서 작성해주신 학과 소개서를 바탕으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선 소속 단과대랑 그리고 학과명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 학과명은 원자력공학과이며 공과대학에 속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이 뽑으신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 두 개의 얼굴입니다. 원자력 기술은 과거 핵무기, 핵 잠수함 등 무기를 위해 사용되었지만 현재는 평화적으로 이용되어 사람을 살리기 위한 의학 분야에서 사용되고 산업에 안정적이고 높은 전력을 공급해주는 발전원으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에너지의 미래입니다. 우라늄 일 그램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는 석탄 삼 톤을 태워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와 같습니다. 원자력은 에너지 밀도가 높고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는 에너지원으로서 탄소 중립이 대두되는 앞으로의 시대에 아주 중요한 미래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에이지엔 이공일 케이입니다. 에이지엔 이공일 케이는 국내 유일의 교육용 원자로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부터 우리나라에서 가동을 시작한 이 원자로를 통해 실제로 실험을 진행하고 타 대학교에서는 교육을 들으러 오기도 합니다.
교육용 원자로를 보유한 대학은 경희대학교 유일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학생들 또한 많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력공학과는 흔하지 않은 학과인 것 같은데요. 두 분께서 원자력공학과에 재학 중이라고 하면 혹시 무슨 말을 주로 들으시나요?
원자력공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원자력발전소에 취업하는 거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데요. 저희는 원자력발전소에서 취업을 하지만 원자력 관련된 산업체와 그리고 연구소 등의 취직을 많이 하고 원자력 안전기술원과 원자력 통제기술원 같은 규제기관 등에도 많이 취직합니다. 그리고 원자력 관련 기술을 살려서 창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많이들 핵폭탄 만드는 거 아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오펜하이머 아닙니다.
다음은 원자력공학과만이 가지는 차별점에 대해서 적어주셨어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가족 같은 분위기라고 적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과에 시험이 많은 특성상 동기들과 지내는 시간도 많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분위기여서 가족 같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들보다도 동기들이나 선배들과 보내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더 가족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원자력공학과에서는 어떤 수업을 배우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래서 원자공만의 특이한 수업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과에는 원자로 관리 및 실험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사 학년 과목으로 에이지엔 이공일 케이를 이용하여 방사선 계측, 원자로 제어 등 여러 가지 실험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방사성 폐기물 관리라는 수업도 있는데요. 원자력과 방사선을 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남겨지는 폐기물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수업에서는 고체, 액체, 기체, 방사성 폐기물 관리 시스템 및 사용 후 핵연료 관리 등 방사성 폐기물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 기억에 남는 학과 행사 부분에 원자력 발전소 견학이라고 적어주셨어요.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 학년 때 과에서 팔십 명 정도 경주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 방문하여 원자력 발전소를 견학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때 원자력 발전소가 실제로 운영되는 모습과 일하시는 분들의 모습, 그리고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하는 습식 저장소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저녁에는 과 구성원들 그리고 교수님들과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또 한 번 저희 과만의 가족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자력공학과를 한 단어로 소개하자면 어떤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원자력공학과는 가족 같은 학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력공학과는 분위기상으로나 학과 공부를 하는 것으로나 가족 같은 학과입니다. 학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한 학과이지만 저희 과가 유독 특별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족 같은 분위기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가족 같은 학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 구성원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행사들과 매일 모여서 함께 공부하고 공유하는 분위기, 그리고 선후배가 서로를 끌어주는 분위기 속에서 가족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에 대해서 학과생 두 분을 직접 모셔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원자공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서 궁금증을 해결하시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함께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핵폭원자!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